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8월 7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은 시편 68장 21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세 페이지요. 자, 같이 기도합시다. God will surely break the head of his enemies, of those who persist in their sinful ways. God, 하나님께서는 will surely break, surely break야. 확실하게 분지를 겁니다. The head of his enemies. The head야. 머리를, of his enemies. 적의 머리, 적들의 머리를 분지를 겁니다. 확실하게. 이 컴마에서 또 여기 of his enemies거든. 적들의 머리야. 그 다음에 또 of those, those들의 또 머리야. 여기서부터 또 똑같이 걸리는 거예요. Of. Those 누구냐면 who persist in their sinful ways. Those는 who persist. Persist는 계속 관철시키는 거야. 주장하고 고집 세우고 계속 하는 거예요. 강해. 그래서 제가 insist를 여기 써놨거든요. Insist도 주장하고 강요하는 거거든. 근데 insist보다는 persist가 이 단어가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in하고 여기는 per이에요. 근데 뜻은 비슷해. 근데 이 persist가 더 강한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여기 비교해 보려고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those는 who persist야. 주장하는, 끈질기게 하는 거야. 뭐를? In their sinful ways. 자기 이 those를 이 their, 그들이기 때문에 이 their를 같이 소유를 쓴 거예요. 누가 하는 건지. 그래서 those들이란 말이지. Sinful ways. 이 죄 많은 짓들을 persist는 계속하는 자들의 머리. 그러니까 적들의 머리하고 죄 많은 짓들을 계속하는, 고집스럽게 하는 그 자들의 머리를 분지를 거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the Lord has said, I will bring your enemies back from Bashan. I'll bring them back from the depths of the ocean. 그래서 저 주님께서는 the Lord, 주님께서 has said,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I'll bring, 내가 가져가겠다. Your enemies back이야. 그러니까 bring back이에요. Bring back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로 가져가시는 거야. 누구를? 적들을.
그래서 여기 또 your가 붙은 거야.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 영어를 보면 항상 소유격이 따라 붙는다는 거예요. 누가 한 거를 명시하는 거야. 누가 한 거냐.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말 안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해가 잘 안 되지. 우리는 그냥 소유격을 안 붙이지. 뭐 얘기를 하면 그냥 적들이. 근데 적을 꼭 명시해서 나의 적, 너의 적, 또 하나님의 적. <laughs> 이렇게 표시를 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해. 그냥 적이라고 그러지. 나의 적이든 당신의 적이든 그냥 적이라고 해. 왜냐하면 서로 말하는 사람들이 서로 알아먹기 때문에. 근데 영어는 그렇게 아니고 꼭 누가 뭘 했는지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소유격을 꼭 같이 써준다는 거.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하고 봐야 돼, 우리는. 그래서 여기도 their도 이자들의 죄다 이거야. Sinful ways. 그래서 여기서 죄 많은, 그러니까 죄 많은 짓들을 계속하는 거고 여기서 또 뭐냐면 I'll bring your enemies. 그래서 적들을, 그러니까 당신들의 적을 데려가는 거야. Bring back이야. 그래서 어디서? From 베산. 베산이라는 데에서 적들을 데려가겠다 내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내가 하나님께서 너희 적들이야. 우리 이스라엘 백성의 적들을 베산에서 도로 데려가고 그 다음에 I'll bring back. 여기도 또 them back이야. 도로 데려가는 거야. 여기도 또 them, 그들을 데려가겠다 이거야. From the depths of the ocean. 그 적들을 또 그 깊은 바다에서 다시 도로 데려가시겠다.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러니까 하기 위해서야. You, 너희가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may wade in their blood and your dogs may lap up as much as they want. 너희가 may wade야. 걸어갈 수 있게. 그러니까 지나갈 수 있게. Wade 지난번에 이틀 전이가 나왔어요. Wade, W-A-D, wade. Walk하고 비슷한 건데 단어가 걷는 거야. 근데 건너가는 거야. 그래서 wade 사이 in their blood. 그들의 피 속을 걸어가게. 그러니까 피를 그들이 흘린 피를 밟고 가게 이런 말이지. 그리고 또 your dog, 너희의 개들이 may lap, lap하게, Lap up하게, lap up하게 as much as they want 만큼이야. 뒤에 것만큼. 그것들이 이 they는 dog이에요. 또 개들이 원하는 만큼 lap할 수 있게, 네? Lap할 수 있게 may는 가능성이에요. 여기서 가능할 수 있게 하겠다. 그렇게 하도록 이 적들을 데려가겠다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lap이 있잖아. Lap up.
근데 lap up 하는 거예요. Dog들이, 개들이. 근데 lap이라는 게 우리는 이제 뭐 접다, 또는 겹치다, 뭐 이런 그런 뜻으로 이제 lap을 알고 있는데 lap이 뭐냐면 무릎이잖아요. 무릎. 그래서 우리 노트북을 랩탑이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는 노트북이라고 하잖아. 근데 영어권에서는 노트북이라고 안 하죠. 랩탑이라고 한다고. 무릎에 올려놓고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랩탑이야. 그리고 저기 그냥 보통 컴퓨터는 데스크탑이라고 그러고 책상 위에 놓는다고 그러고. 그래서 여기 lap을 무릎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무릎이라고 뭐 요건 이제 동사로 쓴 건데 뭐 겹쳐놓다, 접다, 겹치다 이런 걸로 쓰면 말이 안 어울리잖아. 개들이 뭘 한다는 게. 근데 여기서 그들이 원하는 만큼 뭘 한대. 근데 이게 다시 찾아보면 핥다라는 말이 있어요. Lick, lick 여기 써놨는데 LIC, LICK. 우리는 핥아먹다 하는 걸 lick이라는 게 더 친하거든. 그만 아는데 lap이라는 게 핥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울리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잘 보면 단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뜻하고 잘 맞지 않는다. 우리는 문장은 눈에 들어오고 단어만 모르는 거니까 그럴 때는 다시 사전을 찾아봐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인가, 무슨 뜻이 별도 또 있는가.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핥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너희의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개들이 그 자들의, 이 원수들의 피를 핥아먹는다는 얘기야. 먹을 수 있게. 응? 그래서 이 자들을 도로 데려가겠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아, 여기서 좀 그 내용을 잘 좀 보시면 좋겠어. 자, O God, your march of triumph is seen by all. The procession of God, my King, into his sanctuary. O God, 하나님이시여, your march of triumph, your march of triumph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승리의 당신이, 승리의 행군이야. 승리의 행군이 is seen, 보입니다. by all, 모든 사람에 의해. 그러니까 이게 모든 사람이 봅니다지. 그 승리의 행렬을 당신께서 승리하신 그 행렬을 모든 사람이 봅니다. 근데 콤마가 있어. 그러면 그 행렬을 설명하는 거야. The procession of God, my King, into his sanctuary. 근데 여기 triumph, March of Triumph가 뭐냐면 the procession이야. 행렬이야. of God. 하나님의 행렬이야. 그게. 근데 my King이야. 콤마가 또 있지. 그러면 하나님을 God을 설명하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저의 왕이신 하나님의 행렬이야. 근데 어디로 가? Into his sanctuary. 그 성소로 들어가는 그 행렬을 승리해서 하나님께서 돌아가시는 그 행렬을 모든 이들이 볼 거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the singers are in front, the musicians are behind, in between are the young women beating the tambourines. 그래서 요 또 행렬을 설명하는 거예요. The singers, 노래하는 사람들이 are in front야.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the musicians are behind. 음악하는 사람들, 음악가들은 뒤편에 있습니다. 근데 in between, 그 사이에, 그러니까 singer들과 뮤지션 사이에 are the young women, 젊은 여인들이 있어. 근데 어떤 뭐 하는 여인이냐면 beating the tambourines. 탬버린을 치는 여인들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행렬을 설명하는 거야. 앞에 뮤지션 노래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여인들이 탬버린을 치고 가고 그 뒤편에 이제 뮤지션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순서대로 안 하고 singer들이 있고 뮤지션들이 뒤에 있고 그 사이에 in between 이렇게 쓴 거다 이거. 그 하나님의 행렬이. Praise God in the meeting of His people. Praise the Lord, all you descendants of Jacob. Praise God. 하나님을 칭송하십시오. In the meeting. 그 모임에서 무슨 모임이냐면 of His people. 그분 백성의 모임에서 하나님을 칭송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 모임에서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All you. 당신 모두들. Descendant of Jacob. 당신들 모두인데 당신들이 누구냐면 descendant라는 of Jacob. 제이콥의 후손들인 당신들 모두요. 하나님을 칭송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을 칭송하십시오 이거예요. 그거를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표시한 거지. 우리는 제이콥의 후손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first comes Benjamin, the smallest tribe, then the leaders of Judah with their group, followed by the leaders of Zebulun and Naphtali. 여기까지. 그래서 그 행렬을 계속해서 이제 설명하는 거야. First comes Benjamin. 첫 번째로 벤자민이 가고, 근데 벤자민이 콤마가 있어. 벤자민 설명하는 거야. The smallest tribe. 벤자민인데 가장 작은 지파다 이 말이에요. 그런 다음 then the leaders of Judah. 그 다음에 주대 지도자들이 간다 이 얘기죠. 따라가는 거야. With their group. 근데 with their group, 자기들 무리와 같이.
그러니까 유대 지파를 얘기하는 거지. 자기들 무리니까. 그러니까 유대의 지도자들과 그 유대 지파 이런 말. 그 다음에 이제 콤마가 있으니까 followed by the leaders of Zebulun and Naphtali. 그 다음으로는 그 제불론과 넵달리의 그 지도자들이, 우두머리들이 따라갔습니다. 이거예요. 그 행렬이. 그래서 행렬을 여기서 O God서부터 설명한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실 거야. Show your power, O God. The power you have used on our behalf from our temple in Jerusalem, where kings bring gifts to you. Show your power, O God. 당신의 그 권능을 보여주십시오, 오 하나님이시여. 근데 그 your power가 뭐냐면 여기 다시 또 콤마가 있잖아. 콤마 콤마야. 오 하나님이시여, 당신의 권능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the power가 나와. 그럼 이 your power를 상세하게 설명하는 거야. 그 파워라 이거야. 여기서는 그냥 파워잖아. Your power야. 근데 the power, the가 붙었잖아. 그러면 지칭한 거란 말이지. 그 파워야. 어떤 파워냐? 그 파워가 you, 당신께서 have used야. 쓰신 거야. 완료로 쓰신 거야. 그 전에 쓰셨어. On our behalf. 우리 편에서. 우리를 편들어서 당신께서 사용하신 그 힘 말입니다. 이거야. 그 힘을 보여주십시오. 근데 어디에 썼냐? From your temple in Jerusalem. 제루살렘 성전에서 우리 편에서 쓰신 그 힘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또 컴마가 있어. 그러면 이 제루살렘을 설명하는 거지 또. Where kings bring gift to you. 왕들이 예, bring gift야. 선물을 가져온 곳이야. To you, 당신께. 왕들이 이제 복종하고, 근데 문민족들의 왕이야 이거. 이 왕은 이 복수로 썼잖아요. 문민족들의 이스라엘 백성을 뺀 나머지 그 왕들이 당신께 선물을 바치는 그 제루살렘에서, 응? 제루살렘의 성전에서 사용하신, 우리를 위해서 우리 편에서 사용하신 그 힘을 보여주십시오. 이런 얘기. 이 your power를 <laughs> 설명이 이렇게 긴 거야. 여기까지야.
Rebuke Egypt, that wild animal in the reeds. Rebuke the nation that herd of bulls with their calves. 문장이 안 끝났는데 여기 하고 넘어갈게요. Rebuke Egypt. 이집트를 꾸짖어 주십시오. 근데 콤마가 있어. 그리고서는 나와. 근데 이집트가 어떤 상황이냐를 설명하는 거야. 콤마가 있으니까. That wild animal in the reeds. 이 이집트를 꾸짖어 달라고 하셨는데, 꾸짖어라고. 근데 그 이집트가 뭐냐면 이 that은 지시 형용사로 쓴 거야. 그러니까 that wild animal이야. 저 wild animal이라 그나 저나 이렇게 아무렇게나 쓰시면 돼. 저 wild animal이야. 그 들짐승이야. 저 들짐승 in the reed. 그 갈대 숲 속에 있는 저 짐승, 그 들짐승들 이렇게 표현한 거야. 이집트를 갈대밭에 있는 들짐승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동물 취급하는 거지. 들짐승 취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 이스라엘 백성이 예, 저 들짐승 같은 그 이집트인들을 꾸짖어 주시고 rebuke the nations, 또 문민족들을 꾸짖어 주십시오야. 그걸 또 컴마가 있지. 그러면 that herd of bulls, 그 황소떼야. 근데 with their calves, 새끼들이 딸린 저 황소떼들은 그 문민족을 꾸짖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거는 황소떼로 표현한 거야. 이 문민족들은. 이렇게 딱 설명이 없으면 이해가 잘 안 가실 거야. 그러면 이제 딱 이해가 되시지. 여러분들도 딱 한 번에 보면 이렇게 한두 세 번 읽어보면 첫 번째 읽을 때는 모르는데 두세 번 읽으면 문장이 확 들어올 거예요. 저도 그래, 마찬가지야. 한 번 안 들어와. 눈에 딱 읽었는데. 그럼 두세 번 읽으면 눈에 딱 들어와. 모르는 단어만 보이는 거야, 그때는. 근데 언제까지냐면 until they all bow down and offer you their silver. 그러니까 이 꾸짖으시는데 이제 이집트를 꾸짖으시고 문민족을 야, 새벽이라 말이 자꾸 꼬이네. 꾸짖어. 꾸짖어 달라고 하시는 거야. 근데 언제까지 꾸짖으시냐 이거야. 꾸짖어. 나무라다. 아, 나무라시는데 they, 그들이 이 지금 이집트나 또 문민족들이야. They가 그들 they all, 그들 모두가 bow down, 절할 때까지야. 엎드려 절할 때. 절하고 and bow down하고 offer할 때까지야. 바칠 때까지야. You their, 당신께 바칠 때까지야. 뭐를? Their silver를.
응? 그들의 그 은을 바칠 때까지 엎드려 절하고 그들 모두가 엎드려 절하고 그리고 은을 바칠 때까지 꾸짖어 주시라 이거야. 그리고 scatter those people who love to make war. Scatter. Those를 명령문에 scatter those야. Those people. 그 사람들을 흐트러 주십시오야. 근데 those people이 누구냐면 who love to make war야. Love to 좋아하는 거야. 뭐 하기를? Make war. 전쟁하기를, 전쟁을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자들을 흩어 주십시오. Ambassadors will come from Egypt. The Ethiopians will raise their hand in prayer to God. Ambassador. Ambassador가 대사잖아요. 근데 S가 붙었어. 그러면 복수잖아. Ambassador가 사절단이지. 사절단이 will come, 올 겁니다. From Egypt. 이집트에서 올 겁니다. 또 보충 설명. 세미콜론이니까 the Egyptian, Ethiopian, 이디오피아 사람들이 will raise their hand, 자기들 손을 올릴 겁니다. 들어올릴 거야. In prayer to God. 하나님께 손을 들어 기도할 겁니다. 이거야. 우리말로 하면. 근데 여기는 꼭 raise, 손을 드는 것부터만 나와. 그리고 in prayer라고 나중에 나온단 말이지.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손을 들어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죠. 그 얘기야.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들이 복종하는 거죠. 자, 그다음에 Sing to God, kingdom of the world. Sing praise to the Lord, to him who rides in the sky, the ancient sky. 한 칸 띄어져 이제 내용이 좀 바뀌어요. Sing to God, 하나님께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Kingdoms of the world, 온 세상의 왕국들이여 하나님께 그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Sing praise to the Lord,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To him, 그분께 who ride. To the Lord가 누구냐면 또 한 번 더 이제 보충 설명하는 거야. 콤마가 있어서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불러드리는데 또 그분께야. 주님이 그분이라는 거야. 그분께 누구 하나 who ride in the sky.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계시니, 구름이라는 건 없지만 ride잖아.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계신 그분인 주님께 노래를 감사의 찬양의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그리고 콤마가 있어. The sky, the ancient sky. 그 옛날의 하늘, 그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은 안 타고 오시는가 봐. 그러니까 the ancient sky를 써서 한 번 더 in the sky를 강조하는 거는 옛날부터 있는 그 하늘에서 구름 타고 계시는 그분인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불러드리시오. 이런 얘기지. Listen to him shout with a mighty roar. Listen to him shout. 그분이 소리치시는 거를 들으시오. With 무슨 어떻게? With a mighty roar, with a mighty roar. 그 큰 함성으로 그분이 외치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시오. 그리고서는 proclaim 선포하시오. God's power. 하나님의 그 권능을 권세를 선포하시오. His majesty is over Israel. His might is in the skies. 근데 여기서 His majesty 요거가 대문자로 쓰면 폐하 이런 말이거든. 근데 이게 대문자로 안 썼어요. 그러니까 소문자로 썼어. 다 His might를. 그러면 이거는 그냥 폐하 이런 뜻이 아니고 그냥 그분의 그 웅장함이, 그분의 그 장엄함이 is over Israel, 이스라엘 전체에 있습니다. 이거야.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폐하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Your Majesty, His Majesty 이렇게 하게 되면 폐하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대문자로 써 폐하 그럴 때는. 네, 그래서 이거는 그건 아니고 Majesty를 소문자로 썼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장엄한, 그 엄중한 이런 뜻이지. 굉장한, 대단한 그분의 대단함이, 웅장함이 is over Israel, 이스라엘 전체에 있습니다. 그 over는 over 다음 거 전체를 뜻하는 거거든. 전치사로서. 그래서 is over Israel이야. 이스라엘 전체에 있습니다. 그분의 웅장함이. 그리고 his might, 그분의 힘이 in the sky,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까지 뻗쳐 있다 이거지. How awesome is God as he comes from his sanctuary, the God of Israel. How, 여기 느낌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how awesome이야. 엄청 멋지십니다지. How awesome is God. 하나님은 엄청 멋지십니다. As he comes from his sanctuary. 하나님이 근데 그분께서 he comes from his sanctuary. 성소로부터 그분이 오실 때 하나님은 엄청 멋지게 보이십니다. 이거지. 멋지십니다. 그리고 막대기가 있어. 그러면 또 보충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이 멋지십니다. 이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정말 오실 때, 성소에서 오실 때 엄청 멋지십니다. He gives strength and power to his people. 그분은, 이 하나님은 gives strength and power야. 힘과 권세를 to his people. 당신 백성에게 주십니다. Praise God. 하나님을 칭송하십시오. 또 칭송하십시오. 또는 느낌표니까 하나님을 칭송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런 얘기지.
자, 그렇게 해서 68장이 끝났고 69장, 69장 요 끝까지만 합시다. A cry for help. 도와달라는 외침. Save me, O God. The water is up to my neck. Save me, 저를 구해주십시오. O God, 하나님이시여. The water is up to my neck. 물이, 그 물이 is up, up은 꽉 찬 거야. To my neck. 제 목까지 찼습니다. I'm sinking in the deep mud and there is no solid ground. 안 끊어졌는데 계속 지금 solid ground. I am out in deep water and the waves are about to drown me. 여기까지 여기서 끝나는 거네. 그래서 I'm sinking. 저는 가라앉고 있습니다. In deep mud. 깊은 그 진흙 속으로 가라앉고 있어. 그리고 and there is no solid ground. There is no solid. 단단한 그 바닥이 없습니다. There is no. 그러니까 계속해서 빠져들어간다는 얘기지. There is no solid ground니까 단단한 바닥이야. 단단한 바닥이 전혀 없습니다. I'm about, 아니, I'm out in deep water. 저는 deep water, out이야. 이거는 뭐 바깥이 아니야. 이거 보통 뭐 아웃이라 그러면 바깥만 생각하는데 아니고 I'm out in deep water야. 깊은 물 속에 있습니다. 어디에? 이거는 뭐뭐에야. From이나 마찬가지야. I'm out in deep water. 저는 깊은 물에 있습니다. 그래서 and the wave 길에 있고 in the waves are about to drown me. 그래서 파도들이 are about drown me. 저를 그 빠뜨리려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물에 빠져 익사하게 하려고 있다 이거예요. 파도들이. 그래서 I'm worn out from calling for help. I'm worn out. 보이나? 네. 그죠, 그죠. 그렇게 해서 물에 이제 빠져 죽이려고 하고 <laughs> 파도가. 그래서 I'm worn out. 지친 거지. 그리고 기진맥진한 거야. 지쳤어. From calling for help. 부르는데 for help 도와달라고 calling 부르는데 저는 지칩니다. 지쳤습니다. 그래서 my throat is aching. Aching is aching. ACH aching 이 아프다는 것 아프다는 ache, ache의 진행형이네. 그렇죠? 그래서 my throat 제 목이 is aching 아픕니다. 그래서 I have 그래서 아픕니다. 끝났고 I have strained my eyes looking for your help. I'm strained야. 이거 완료야. Strained my eyes. 제 눈이 이 strain은 긴장하다, 긴장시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긴장했어. My 눈이, 내 눈이. 그리고 또 그 strain을 하면 눈이 나왔잖아요. 눈을 이렇게 뭐 부릅뜬다, 이렇게 집중해 뜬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그래서 I have strained my eyes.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에서 calling for help, 도와달라고 외치는 것에서 내가 지쳤거든요. 그리고 또 내 throat가, 내 목이 is aching, 아파. 그래서 외쳐가지고. 그리고 또 I have strained my eyes. 그러니까 계속 연속된 거란 말이지. 내가 불러가지고 도와달라고 불러서 지치고 그 다음에 목이 아프고 I have strained my eyes. 그리고 내가 눈을 부릅떴습니다. 그러니까 부르면서 찾느라고 looking for your help. 당신의 도움을 찾느라고 눈을 부릅떴습니다. 그냥 집중해 떴습니다. 그래서 눈이 엄청 아프겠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아프니까 <laughs> 그런 의미로 쓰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한 칸 띄어졌고 those who hate me for no reason. 여기선 are more numerous than. 아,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문장이 길고 안 끝나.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내일 4절부터 나가는 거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69장 3절까지 한 거. 제가 I have strained my eyes looking for your help. 당신의 도움을 찾느라고 제 눈을 부릅떴습니다. 이렇게 부릅떠서 눈이 부릅뜨고 신경 써서 부릅뜨고 있으니까 눈도 아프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걸렸네. 또 거의 30분 갔네. 자, 오늘 하나님의 도움을 눈 부릅뜨고 청합시다. 내일 뵙겠습니다.